레이싱 게임 잘하는 법 개꿀팁.
꿀팁, 꿀팁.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어, 네, 안녕하세요. 악셀키커 캐릭터입니다. 오늘 좀 저희가 평소랑 다르게 낯선 앵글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핵마늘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흑마늘이에요.
<laughs> 발가락 꼼지락거리면서. 네. 어, 저희가 오늘은 좀 특별한 이제 시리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레이싱 게임 하면은 되게 어렵다, 어렵다라는 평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근데 게임 사놓고 좀 하다가 너무 어려우니까 금방 끝내버려. 사실 이제 그렇게 하면 좀 아깝잖아요. 사실 이게 레이싱 게임이 물론 어렵긴 하지만 또 알고 보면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연습만 하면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악셀키커가 여러분들에게 레이싱 게임 잘하는 법 개꿀팁, 어, 악셀키커 영상만 보셔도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는 그런 팁 오늘부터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꿀팁, 꿀팁.
정말 어, 기초적인 부분부터 접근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레이싱 게임 잘 하시는 분들, 오래 하셨던 분들 보시면은 그냥 아, 얘네들이 어, 용 쓰고 있구나, <laughs> 노력을 아주 많이 하고 있구나, 음, 그, 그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볼까요?
어, 바로 시작해줘요.
네.
네. 차는 씨육삼.
아, 씨육삼 에이엠지.
어, 뭐야, 뭐야. 몰라. 자, 원래 이렇게 하시, 이렇게 출발하면 안 되고, 자, 출발하다가 이제 빨간 색깔 뜨면 바로 브레이크 꽉, 꽉 밟고 있어요, 그냥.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악셀 밟으면 되는데, 일단은 처음에 브레이크 먼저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저렇게 코너 나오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브레이크를 안 밟으시잖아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속도감 때문인 것 같긴 한데, 자, 여기서도, 예, 저 이제 빨간색 게이지가 확 올라가는 저게 이제 브레이크 게이지거든요.
밟고 있어요, 그냥.
저게 이제 끝까지 갈 때까지 브레이크를 꾹 밟으면 되는 거죠.
맞아. 자, 자, 보시면 게임 하다 보면 지금 이백 킬로미터예요.
지금도
근데 요거 그냥 가서 브레이크 이제 밟아. 그리고 핸들 돌리면 당연히 어 이렇게 나가죠.
튕겨 나가지. 어.
꽝.
그래놓고 게임 너무 어렵다.
맞아.
어.
이제 이거는 보시면 악셀 쭉 이제 밟고 이제 가잖아요. 뭐 악셀 떼란 말은 안 하겠어. 근데 브레이크 밟을 때는 빨간색 떴으면 바로 밟, 브레이크 밟고 있어요.
응. 그치.
꽉. 보통 이제 또 하나 이제 잘못하고 있는 게, 오우, 또 하나 잘못하고 있는 게 브레이크 밟았다 뗐다 이렇게 해요.
음. 아, 그 어디서 본 거 있어서 그러는 것 같아.
그게 내가 봤을 때 드리프트나 약간 에프원 엄청 빠른 차들은 그런 기술이 들어가야 돼요.
어. 예. 그렇지, 이제 그게 이제 웅, 웅, 웅 이렇게 하잖아.
네, 하여튼 뭐 근데 그게 필요 없어요.
어.
사실 그거 너무 사실 어디서 좀 많이 봤다고 해서 그거 하시면 안 되고 그냥 꾹 밟고 있다가 핸들 돌리면서 이제 네!
꾸. 그렇지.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코너를 뭐 이제 저희가 이거는 어, 기초적인 부분부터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완벽하진 않아요.
꾹.
뭐 코너를 돌아나가는 이런 스킬은 그냥 나중에 보시고 브레이크 밟는 요령부터. 네.
맞아요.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이번 화에서는 브레이크만 보세요.
네.
브레이크를 꾹 밟고 있잖아요.
꾸.
네. 그리고 이제
자, 그, 그러면은 왜 우리가 이제 실제로 공도 연습, 운전 연습 습관이 이제 들어있다 보면은 브레이크를 살짝 밟잖아.
맞아요. 브레이크 이렇게 밟아요. 살짝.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레이스 브레이크 밟는 방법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요. 엄연히 다른 주행.
꾹 밟아야 된다. 어. 그러니까 주행 기법 자체가 다른 거잖아. 그쵸?
아, 그래서 브레이크를 봐봐요. 떴잖아. 그렇게 밟잖아. 그러면은 또 나가. 어?
섰네? <laughs> 오르막이어서 그런가 봐.
아, 그런가 봐.
물론 이제 그 충분히 감속은 할 수 있는데 내가 원하는 말 그대로 제동거리가 굉장히 길어지는 거죠.
맞아요.
예.
봐봐요. 지금 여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브레이크를 진짜 살짝씩 밟아요. 이만큼 밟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됐어? 이렇게 밟고 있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
어, 어디가?
딱 이거! 내가 원한 장면이 이거야.
어.
브레이크 살짝씩 잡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밟으면 안 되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꾹 밟아야 된다.
그럼요, 그럼요.
예.
브레이크를 그래서 한번 밟을 때 빨간 색깔 라인, 이제 어느 게임을 가도 똑같아요.
음.
그래서 어느 게임을 가도 똑같으니까 빨간 색깔 뜨는 순간 바로 꾹 밟고 있으면서 빨간 색깔 없어지면 네, 떼고.
꾹 떼고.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응용일 수는 있는데 브레이크를 떼는 거에도 방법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나중에.
<laughs>
지금 얘기해주면 안 되냐? <laughs>
브레이크 떼는 것도 이제 천천히 떼야 되죠.
그러니까 그건 이제 브레이크 떼는 요령도 있어요. 그거는 저희가 차후 다음 편 진행할 때 이제 응용편에서 그때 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꾹. 없어졌죠? 그러니까 빨간색이 없어지면 브레이크를 떼고 다른 걸 밟아도 돼요. 악셀을 밟든 뭘 밟아도 상관없는데, 만약에 봐봐요.
음.
이제 보시면 브레이크 때리고 빨간색이 이제 없어지죠? 다시 악셀 밟으면 어? 안 뜨네? 가끔 가다가 브레이크 밟았다가 뗐는데 이제 빨간색이 또 다시 뜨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러면 여전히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잖아.
아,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잘못 밟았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럼 다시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돼요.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가 이제 간혹 있어요.
그치, 이제, 어.
지금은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미리 브레이크를 밟아서 충분히 감속을 했는데 거기서 또 악셀을 밟으니까 코너를 돌기에 속도가 너무 과하다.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거, 이거 잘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 지금같이 또 초록색이 보였는데 내가 좀 약간 불안정하다, 차체가 좀 약간 흔들린다, 어, 뭔가 차가 기우뚱거린다, 그럼 악셀 밟으시면 안 돼요.
어. 응. 응. 응.
아, 이건 나중에 얘기인가? 하여튼 뭐, 네.
뭐 그건 꿀팁일 수는 있는데, 어, 브레이크를 어쨌든 좀 더 밟고 있어라.
브레이크를 오래 밟고 있어야 돼. 네네네네네.
어, 오케이.
이거 일단 기본, 제일 기본이에요, 브레이크가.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도, 저는 뭐 한때 레이싱 게임방, 특히 우리 이제 여기 아웃런, 제가 뭐 거의 죽돌이 수준이었거든요. <laughs> 뭐 오후에 갔, 가서 퇴근하고 가. 집에 가, 밤에 막 새벽 문 닫을 때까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어, 의성이가 되게 시- 마늘이가, <laughs> 마늘이가 되게 싫었대요.
진짜 싫었어, 내가. 사실 우리 고객과 저거였거든요.
어. 그렇지. 이렇게 이제 쭉 가면서 어찌됐건 이제 저도 처음 할 때, 물론 이제 저는 그 전부터 레이싱 게임을 이제 많이 해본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정확하게 브레이크 밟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몰랐었기 때문에 왜 이렇게 잘 안 될까? 그래서 이제 저도 있다 보면은 손님분들이 하시, 이제 이 게임을 이제 접하, 접해 보면서 아, 뭔가 안 된다 계속 이렇게 혼자 막 투덜투덜 거리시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거기에 답은 사실은 일 차적인 거는 브레이크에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늘이가 옆에서 보면서 되게 답답했을 것 같아.
아, 진짜 답답했어.
응,
근데 차를 좋아해서 많이 타니까.
그쵸.
그러니까 서당계가 이제 삼 년이면 네, 풍어를 이룬다고 우리 이제 캐릭터가 그렇게 해서 많이 컸죠.
풍어를 잃는다고? 음, 그렇죠. 그, 이제 그 어떤 교육 없이, 배움 없이, 순수 터득하고 독학으로 깨우친, 어,
네. <clears throat> 그렇죠. 그래서 브레이크는 무조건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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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꽉. 네, 브레이크는 저렇게 꽉 밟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물론 이제 빨간색이 뜬다고 해서 백 퍼센트 풀악셀을, 아니, 풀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코너에 따라서 브레이크를 백 퍼센트 채워야 하는 코너가 있는가 하면은 뭐 절반만 들어가야 되는 코너가 있고 팔십 퍼센트만 들어가야 되는 코너가 있는데, 어찌됐건 뭐 대부분의 서킷이 난이도가 아무리 쉽다고 한들 처음 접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일단은 처음 꾹꾹 눌러 밟는 것부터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본인이 타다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생겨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그 서킷 알려주는 남자에서 특히 이제 브레이크 밟는 그 요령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테니까 일단은 오늘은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꾹 밟아라.
네, 무조건 꽉.
음, 그것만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어, 이 영상이 그 레이싱 게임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굉장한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예, 저희는 요렇게 일 편 짤막하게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아, 그럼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댓글, 예, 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뭐 친절하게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답글 달아드릴 테니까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 진짜 못생, 못생겼다. 네네네. 꼭 명심하세요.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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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꽉!
꽉! 꽉!
자, 악셀키커 다음 편. 다음 편은 악셀 밟는 법에 대해서, 아, 아니구나. 핸들 돌리는 방법.
핸들, 핸들.
아니구나. 악셀 밟는 <laughs> 방법에 대해서 <laughs> 악셀 밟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예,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 발가락 지날 것 같아. 인사하고 있잖아, 지금.
악셀키커 Let's get it.
아, 발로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네. <laughs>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